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 이야기를 해볼게요. 결혼 적령기를 앞둔 분들, 성인이라 이제 웬만한 건 다 알고 있고 컨트롤할 수 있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결혼이 나에게 맞는 일인가 아닌가입니다. 다른 건 혼자 하는 거니까 사실 망쳐도 상관없고 경험으로 대충 가늠이라도 할 수 있지만 결혼 생활이라는 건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 없는 영역이죠. 그래서 오늘은 사주를 보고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결혼하면 힘든 사주와 결혼해야 좋은 사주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결혼이나 연애운을 보는 방법은 매우 많아요. 전체를 조합해서 봐야 하지만 오늘은 나의 성향이 어떠냐에 집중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세력을 열어봅니다. 내 사주 보는 방법은 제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어플에서 만세력을 다운받아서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짜잔! 여기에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이 나오죠. 오늘 우리가 봐야 할 자리는 여기 월지라는 이 자리입니다. 월지는 사주에선 사회궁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가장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사회궁이라는 이름처럼 내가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대처하게 되는 방법이나 관계에서 나타나는 나의 성향, 기질을 여기 이곳을 보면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여기에 호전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다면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 일을 하는 태도도 적극적이고 때에 따라서는 공격적일 수도 있고요. 여기 이곳이 수동적이고 정적인 기운이 자리 잡고 있다면 전반적인 성향도 그런 느낌으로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에 어떤 글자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셔야 할 글자는 이 아래에 쓰여진 이곳입니다. 첫 번째는 정관이라는 기운입니다. 정관은 나를 잘 제어하고 바르게 조절해주는 선생님과도 같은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관을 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용하고 포용하면서 협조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아래 정관을 두고 있는데 천관 중에 하나도 정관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다면 정관이라는 것이 특히나 나의 성향을 대표한다, 나의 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요즘은 다른 의견들도 많지만 예로부터 정관은 최고의 길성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상담을 해도요, 이분들은 다릅니다. 정관을 격으로 쓰시는 분들은 본인이 생각하는 예의를 깍듯하게 지키시는 분들이며 상식적이고 굉장히 매너가 좋아요. 내가 씨이오라면 꼭 같이 일하고 싶은 분들이 이 정관격 분들이에요. 정관은 나를 제어하지만 동시에 보호하기도 하는 울타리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격을 가지신 분들은 자유롭, 자유롭게 방임된 삶이 오히려 불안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서 같이 협조하고 상생하면서 사는 것이 이분들에게는 더 선호되는 삶이겠죠. 원리, 규칙이 중요한 성향이기 때문에 순리대로 따라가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학생일 때는 공부를 해야 하고 졸업해서는 번득, 번듯한 직장을 잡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일구며 정해진 수순에 따라서 사람을 만나고 결혼을 하는 정석의 루트를 밟는 것이 이분들에게는 정답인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제도권 안에서 인증된 형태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가정이라는 하나의 공동체 안에 소속이 되는 거잖아요. 나라는 사람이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서 나의 역할을 구성원으로 하면서 책임감과 의무감을 받는 것들이 이분들에게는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나를 지탱해주는 힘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정관을 격으로 쓰시는 분들은 결혼하고 나서 대체적으로 자신의 역량을 더 안정감 있게 뽑아냅니다. 사주적으로 결혼해서 잘 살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본인은 원리 원칙에 따라가고 책임감을 가지고 잘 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아니라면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분들도 정관격의 분들입니다. 다른 격을 가진 분들은 상대방이 잘못을 하거나 안 맞으면 에라이 하고 관두실 수 있는데 정관격인 분들은 상대적으로 그게 조금 힘들어요. 왜? 내가 속한 나의 규칙을 깨 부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힘들어도 끙끙대면서 맞춰 가시는 거죠. 그래서 남자 잘 만나서 사모님 소리 들으며 사시는 것도 이 정관격 분들이 많고요. 어머, 도대체 쟤는 어떻게 저렇게 참고 살지? 하는 소리를 가장 많이 듣는 것도 정관격입니다. 한번 본인이 만든 규칙이나 소속을 본인 스스로 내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 이런 분들은 궁합을 꼭 봐주시는 게 좋겠죠? 나랑 잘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결혼 후에 가장 안정감 있게 발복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두 번째는 정인입니다. 월지에 정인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죠. 마찬가지로 천간 중에 정인이 들어가 있으면 이러한 기운이 조금 더 구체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인은 사주에서 나를 도와주는 기운, 나를 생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엄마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것을 정인격이라고 합니다. 나를 정바르게 도와주는 엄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니 기본적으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고 챙겨주면서 본인이 얻는 행복감이 굉장히 큰 분들이에요. 근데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정인격은 나를 돕는 기운이니까 그 이면에는 그러한 행위를 함으로써 사실은 본인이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거든요. 누군가에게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분들이며 그러한 욕구가 또 굉장히 사랑스러운 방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많이 받는 분들이에요.
근데 타인에게 좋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는 본인의 에너지를 본인에게 쓰지 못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여기저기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고 신경 써야 하는 일들이 많고 에너지가 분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베푼 것들이 그대로 나한테 돌아오면 좋을 텐데 어디 사람들이 그렇던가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요. 별거 아닌 일로 치부하는 분들도 많아요. 더 달라고 오히려 요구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이게 결혼을 하면 본인이 타인에게 쏟던 힘을 가족에게 투입을 하게 되는 거죠. 남편, 아내에게 내조 외조를 잘 하면서 좋은 서포터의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이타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들은 당연히 잘 자라나겠죠. 타인에게는 흘러가도 돌아오지 않던 에너지가 우리 가족들에게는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결혼 전에는 뿌려도 자라나지 않던 씨앗들이 결혼 후에는 눈에 보이게 성장을 하면서 우리의 가족을 성장시키는 강한 에너지원이 되는 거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내 편이 되어서 사랑으로 채워주는 가족들이 있으니 근본적으로 내가 갈구하던 것들이 가족으로서 잘 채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인격인 분들은 결혼 후에 안정감을 찾아가고 본인이 들인 공이 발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결혼 후에, 후에는 그래서 조금 너무 우리 가족 위주, 내 편 위주로 흘러갈 소지도 조금은 있어요. 이 부분들은 유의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반대의 경우도 한번 볼까요? 상관입니다. 월지에 상관이 있고 천간으로도 상관이 있을 때 상관격에 해당이 됩니다. 상관은 정관이라는 규칙, 규율을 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상관의 다른 이름을 하나로 규정해 보자면 제 생각에는 자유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굉장히 감성적이고 즉흥적이며 아이디어도 풍부하고 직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딘가에 소속되어서 강제되는 것, 책임감이나 의무감 같은 걸로 무언가를 살펴야 하는 일들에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정관은 이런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는다고 느끼면서 소속감을 느낀다면 상관은 같은 테두리 안에서도 억압받는다고 느끼고 답답함을 느끼는 거예요. 아이디어도 많고 호기심도 많은데 의무 때문에 본인이 원하지 않는 걸 반복적으로 하는 게 상관격에게는 굉장한 곤욕인 거죠. 맞아요. 그래서 상관격들에게는 결혼이라는 제도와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내가 어떤 하나의 규칙으로 규정되어서 살아가는 게 많이 답답할 수 있습니다.
여자는 말이야. 엄마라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지. 며느리로서의 의무를 다하거라. 이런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상관격 분들은 아, 스트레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러니 같은 사람과 같은 환경에서 살아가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일들이 이분들에게는 목을 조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이분들에게는 결혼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삶의 형태가 훨씬 더 긍정적인 거예요. 배우자 복이 없어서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보통은 이런 상관격인 분들이 감성적이고 매력이 넘치셔서 연애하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laughs> 썸도 잘 타세요. 그러다가 감정이 너무 무르익게 되면 아, 너라면 죽어도 좋아 이러고 결혼을 너무 일찍 선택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너라면 죽어도 좋아가 아니라 죽여도 좋아로 바뀌게 되는 거죠. 결혼이 안 맞는 것과는 별개로 외로움을 잘 타고 누군가 옆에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 상관격은 감성이 풍부해서 잘 하게 되거든요. 성향과 원하는 것이 반대일 때 문제가 되게 되는 거죠. 이분들은 비혼도 좋고요. 결혼을 하시려거든 최대한 늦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기심을 최대한 많이 충족시키고 최대한 많은 자유를 누리면서 본인의 이러한 열망이 많이 소진이 되었을 때 이제 다 해봤으니까 결혼해서 그럭저럭 살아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결혼하세요. 보통 사주를 보면 정답이 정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주에 이게 정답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건 없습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쉽고 이 길은 조금 더 어렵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뿐이죠. 우리의 성향을 안다면 조금 더 쉬운 길을 찾을 수 있지만 그 길이 정답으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상관격이어도 본인을 잘 컨트롤하면서 즐거운 결혼 생활을 할 수도 있고요. 정관격이어도 흥미진진한 모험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보신 영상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규정 짓지는 마시고 정답을 찾아가시는데 참고할 하나의 힌트로 사용을 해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